오늘의 말씀 묵상 디모데전서 3장 14절에서 4장 5절까지입니다. 사도 바울은 속히 에베소에 가려고 했지만 일정이 늦어지고 있어 편지를 써보내게 되었다고 말하면서 디모데에게 목회의 지침을 주며 교회를 돌보도록 합니다. 교회는 단순한 모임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들이 모이는 하나님의 집이라고 말합니다. 집은 기초와 기둥이 중요하듯이 신앙의 기초는 구원이요, 기둥은 교리입니다. 건전한 교리는 교회와 가정을 세우고 건강한 신앙생활을 하게 합니다. 사도 바울은 성령께서 마지막 때에 나타날 거짓 가르침과 배도의 위험에 대해 경고하셨다고 말하며 진리 안에 굳게 서야 함을 강조합니다. 당시 에베소 교회는 이단 사상과 율법주의적 가르침에 의해 혼란을 겪고 있었기 때문에 바울은 교회의 사명과 성도의 태도를 강하게 권면합니다. 바울은 자신이 자리를 비운 사이에 사나운 이리가 교회에 들어와서 양무리를 해치려 하는 것을 미리 대비하여 은혜의 말씀께 부탁을 했습니다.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사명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은 역사적 사실이며 교회는 온 세상에 예수님의 복음을 전해야 할 사명 공동체입니다. 교회의 목적은 제자를 만드는 것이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말씀과 가정, 그리고 일터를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교회와 신앙의 터요, 가정과 일터는 신앙과 교회를 떠받치는 기둥이기 때문입니다. 건강한 신앙인은 삶과 말씀이 연결되어 있으며 그런 사람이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아멘.